눈 이야기, 눈 이야기. 각막, 눈의 안경으로 작용한다. 눈에서 굴절 이상이 나타나면 시력이 떨어진다. 이에 대응하는 방법은 굴절 이상을 상쇄하는 렌즈를 이용하는 것이다. 굴절 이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눈의 크기와 수정체의 두께 불균형 때문이다. 눈이 길거나 수정체가 두꺼우면 빛이 급격히 꺾여서 먼 곳이 흐려지고, 눈이 짧거나 수정체가 얇으면 빛이 적게 꺾여서 가까운 곳이 어른거린다. 타고난 눈의 크기 자체를 늘리거나 줄일 수도 없고, 그렇다고 수정체의 두께를 강제로 바꿀 수도 없으니 이들을 조절해서 시야를 확보하는 것은 쉽지가 않다. 하지만 가능한 것도 있다. 수정체 앞에 놓인 각막의 두께를 변화시켜서 빛이 꺾이는 각도를 조절하는 것이다. 빛이 꺾이는 각도를 조절하는 것이다. 즉, 각막을 오목렌즈 형태로 깎아서 처음부터 수정체로 들어가는 빛의 각도를 변화시킴으로써 초점의 위치를 뒤로 밀어 망막에 닿게 만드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라식이나 라섹 같은 시력 교정술이다. 라식과 라섹은 각막을 깎아서 오목렌즈를 만든다는 점에서는 동일하지만 라식은 각막 상피를 두껍게 뚜껑처럼 얇게 잘라서 열고 그 안의 각막 실질을 깎고 뚜껑을 다시 덮는 것이라면, 라섹은 각막 상피만 살짝 벗겨낸 다음에 깎아내는 것이다. 세부 방법이야 어떻든 각막을 깎아내서 눈에 직접 오목 렌즈를 만들어주는 원리이기 때문에 각막이 얇을수록 깎아내기가 어렵고 근시가 심할수록 각막을 더 많이 깎아내야 하니 조심스러워질 수밖에 없다. 따라서 선천적으로 각막이 지나치게 얇거나 혹은 후천적 질환으로 인해서 일반적인 경우는 당연히 시력 교정술을 받기가 어려우며 매우 심한 고도 근시라면 시력 교정술을 받아도 시력이 생각만큼 호전되지 않을 수도 있다. 어디든지 벌레가 많으니 예.
자, 이런 것에 경험자의 말에 따르면은 시력 교정술을 받으면은 신봉사가 눈을 뜬 느낌이 들 정도로 만족도가 높다고 한다. 하지만은 밤이 되면은 달라진다. 밤이 되면은 빛이 부족해지므로 자연스럽게 홍채가 이완되어서 동공이 커지고, 이렇게 커진 동공은 깎아내지 않은 가장자리 부분까지 커지게 된다. 그럼 동공의 가장자리 부분을 통해서 들어온 빛은 이전과 마찬가지로 정상적인 위치에 초점을 맺지 못하니 빛이 번져 보이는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다. <clears throat> 여기에 2살 때 사고로 시력을 잃은 여성이 있다. 온통 암흑 속에 갇힌 듯한 그녀의 삶의 한 줄기 빛이 비친 것은 그녀가 20살이 되던 해였다. 누군가가 기증한 각막을 이식받을 기회를 얻게 된 것이다. 빛만 되찾으면 세상을 다시 얻을 수 있을 줄 알았지만 현실은 달랐다. 이식을 받은 뒤에 그녀의 눈에는 알 수 없는 영상들이 비치고 거울에 비치는 모습조차 자신의 것이 아니라는 끔찍한 공포에 시달리게 된다. 그리고 그녀는 곧 깨닫는다. 자신이 지금 보고 있는 것은 자신이 아니라 자신에게 각막을 기증한 망자가 보았던 장면이라는 사실을. 와, 응? 희한하네. 종이가 두께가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럴 수도 있나요? 망자가. 태국 영화 DI의 줄거리는 대략 이렇다. 이 영화에서 소재로 삼은 각막 이식을 통해서 죽은 자의 기억과 시야가 전달된다는 이야기는 공포 장르에서는 꽤 매력적인 소재인 듯하다. 같은 제목의 리메이크 영화가 만들어질 정도면 말이다. 현재까지 눈에서 이식될 수 있는 부위는 눈 전체가 아니라 직경 1cm 남짓의 얇은 각막뿐이다. 눈이라는 집 전체가 아니라 유리창만 갈아 끼울 수 있다는 것이다. 그래서 각막 이식을 받는다고 해서 기증자의 기억과 시야가 전달되는 것은 영상적인 <clears throat> 상상력일 뿐이다. 다만 이 영화를 보다 진정으로 무서운 것은 아무것도 볼 수 없다는 것이다. 아니라 보여서는 안 되는 것을 보거나 존재해서는 안 되는 것을 보는 능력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것을 확실히 좋은 일이지만 내 눈에 보인다고 해서 존재하지 않는 것을 존재한다고 착각하는 것 또한 곤란하다는 사실도, 물론 영화의 주인공은 진짜 쪽에 속하지만 알아야 한다. 우리는 종종 얼룩이나 손자국이 가득 난 창으로 세상을 내다보면서 바깥 세상이 더럽고 혼란스러운 데다가 희끄무레한 유령들이 난무하는 곳일 거라 생각한다. 아마도 각막이 투명하고 예민하고 둥글고 일정한 것은 눈의 유리창 역할을 제대로 해내기 위해 생물학적인 준비일 것이다. 그 투명한 각막이 보는 세상을 마음의 눈으로도 제대로 보길 바란다면 먼저 마음의 유리창에 묻은 먼지와 얼룩을 깨끗이 닦아내는 것이 필요하다. 내 마음의 얼룩이 세상의 얼룩으로 투영되어서 존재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은 원치 않을 테니까. 좋은 말씀. 아유, 좋은 말씀이죠. 각막 이식을 통해서는 그런 위험성이 없다는 거죠. 망자에 뭐 이상한 것이 보인다. 각막은 유리창 자체를 하나 갈아 끼운 것인데, 유리창을 이웃집에 있는 유리창을 우리 집에 끼웠다고 해서 그 이웃집에 있는 뭔가가 보이나요? 그 잘못된 생각을 그렇게 주입시킨 것이 아주 잘못된 영화다라는 것이 생각이 되어지는데, 그래요. 아무튼, 자, 이제 눈에 빈 반점, 눈이 숨긴 지뢰라. 몇 년 전 한 TV 프로그램에 안타까운 소식을 접했다. 어느 젊고 똑똑한 청년이 시력 교정을 위해서 라식 수술을 받았다가 부작용으로 시력을 잃고 실명 위기에 처했다는 이야기였다. 좀 더 맑고 깨끗한 세상을 보기 위해서 받았던 시력 교정술이 그나마 볼 수 있던 흐릿한 세상마저 앗아가 버렸다니 악몽 중에서도 끔찍한 악몽이다. 그것은 참 악몽이 되겠네. <clears throat> 특히 각막 교정술이 아벨리노 이영양증과 맞물릴 때 이런 악몽이 현실화될 가능성이 커진다. 아벨리노 이영양증이란 붙여진 다소 낯선 이 병명은 1988년 이탈리아 아벨리노 지방에서 이민 온 가족들에게서 처음 발견되어 붙여진 이름으로 정식 명칭은 제2형 과립형 각막 이상증이다. 유전성 질환으로 이런 증상이 낯선 이름과는 달리 매우 흔한 유전자 이상이어서 우리나라의 경우에 약 870명 중에 1명꼴로 이 고장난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다. 우리나라 인구가 5천만이라고 하면은 약 6만 명 정도의 사람들이 이 유전자를 보유하고 있다는 결론이 나온다. 맞네요.
사람은 부모로부터 각각 유전 정보를 한 세트씩 물려받기 때문에 동일한 유전자를 한 쌍씩 지니게 된다. 아벨리노 이영양증의 원인이 되는 바이3 유전자 역시 마찬가지인데 유전자 두 개가 모두 고장난 경우에는 유아기부터 눈에 과립이 쌓이기 시작해서 빠른 속도로 눈이 혼탁해져 금방 드러나지만 아벨리노 이영양증을 가진 환자의 눈동자, 그 환자의 눈동자가 이영양증을 가진 환자의 눈동자, 유전자가 하나만 고장난 경우에는 10대 시절 이후부터 과립이 한두 개씩 만들어지고 쌓이는 속도도 느려서 대부분 별다른 자각 증상을 느끼지 못한 채 평생 살아간다. 그런데 이런 경우에 문제가 될 수가 있다. 바이3 유전자 두 개가 고장난 경우에 육안으로도 각막이 혼탁해진 것이 뚜렷이 보이기 때문에 오히려 눈에 뭔가 인위적인 시술을 할 가능성이 낮지만 바이3 유전자가 한 개만 고장난 경우에는 자칫 한두 개의 과립들을 못 보고 지나쳐 수술을 시도할 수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아벨리노 이영양증을 가진 사람들에게 라식이나 라섹 수술은 눈 속의 지뢰를 터뜨린 것과 같다. 각막에 상처가 나면 이 상처를 중심으로 과립들이 걷잡을 수 없이 증식하기 때문이다. 라식이든 라섹이든 각막을 깎아서 상처를 내는 것이므로 이는 얌전히 숨죽이고 있던 아벨리노 이영양증 유전자를 끼워서 날뛰게 만든다. 라식과 라섹이 도입되던 초기에는 아벨리노 이영양증과 시력교정술과의 연관성이 미처 알려지지 않기 때문에 이들 병증을 가진 사람들도 종종 수술을 받았고 그로 인해서 엄청난 후유증을 갖게 되었다. 참. 하지만 이것 때문에 시력 교정술을 꺼릴 필요는 없다. 현재는 이와 관련된 유전자가 밝혀졌고 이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지를 검사하는 간단한 검사법도 나와 있어 수술을 받기 전에 미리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불행의 가능성을 제거하고 있으니까 라고 했네요. 눈의 조리개, 눈의 조리개 홍채. 사람들이 파란 눈을 가진 사람은 세상이 파랗게 보일까? 어린 시절 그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난다. 하지만 얼마 되지 않아서 그것이 말도 되지 않는다는 결론에 이르렀다. 만약에 눈의 색에 따라서 세상이 달라 보인다면 검은 눈을 지닌 내게 세상은 온통 검게 보여야 할 테니까. 또 다른 의문이 떠올랐다. 가장 어두운 색인 검은 눈을 지닌 내가 보기에도 세상은 이토록 밝고 환한데 그보다 밝은 색인 파란색이나 초록색 눈을 지닌 사람의 눈에는 세상이 더욱 밝고 환하게 보이는 건 아닐까? 사람은 그다지 화려한 존재가 아니다. 온갖 화려한 색의 깃털을 자랑하는 새나 그림 물감처럼 선명한 몸 빛을 뽐내는 물고기에 비해 사람은 손바닥을 제외하고는 모두 같은 색으로 이루어져 피부를 지녔으니까. 그것도 멜라닌의 함유량에 따라서 우유와 에스프레소의 사이에 놓일 수 있는 색들만 나타낼 수가 있다. 하지만 눈은 다르다. 갈색과 검은색이 가장 흔하기는 하지만 파란색, 초록색, 노란색, 회색 등 제법 다채로운 색을 띠는 곳이 눈이다. 그 눈의 색을 만드는 것이 바로 홍채다. 눈의 색깔을 나타내는 곳이 바로 홍채이다 하는 거죠. 홍채. 눈의 색깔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홍채다. 파란 눈을 <clears throat> 가진 사람은 세상이 파랗게 보일까? 어린 시절 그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난다. 하지만 얼마 되지 않아 그것도 말이 되지 않는다는 결론에 이르렀다. 이랬어. 홍채란 이름을 풀이해보면은 무지개 색을 띠는 곳이라는, 무지개 색을 띈다. 인간의 몸에서 가장 다채로운 색을 가질 수 있는 부위가 홍채임을 옛 사람들도 알고 있었던 모양이다. 흔히 홍채의 색은 멜라닌 색소의 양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하지만 실제 홍채의 색은 멜라닌 색소의 양뿐이 아니라 홍채의 결, 섬유조직, 안구 내부의 혈액과의 조합에 의해서 결정이 되어진다. 멜라닌 색소는 황색에서 검게 보이는 짙은 갈색의 색 스펙트럼을 나타내기 때문에 멜라닌 색소의 양에 따라서 노란색 눈, 갈색, 검은색 눈이 나타나는 것은 쉽게 이해할 수가 있다. 하지만 멜라닌의 양을 아무리 조절해도 파란색은 나오지 않는다. 그렇다면 그들에게 파란색을 나타내는 색소가 있는 걸까? 사실 인간뿐 아니라 포유동물의 경우에 파란 색소를 만드는 유전자를 가진 동물은 없다.
파란 스머프는 물론이거니와 파란 말이나 파란 고양이를 볼 수가 없는 이유가 이 때문이다. 하지만 사람의 눈은 꼭 색소가 있는 경우에만 색을 볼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우리는 색소가 없어도 색을 볼 수가 있다. 하늘이 푸르고 노을이 붉다고 느끼는 것은 이 때문이다. 땅 위에서 올려다본 하늘은 푸르지만은 실제로 비행기를 타고 올라간 하늘 위의 대기는 파란색이 아니라 땅 위에서처럼 무색투명하다. 바닷물도 마찬가지다. 넘실거리는 파도는 푸르게 보이지만은 바닷물을 한 컵 떠보면 늘 투명한 물이 담길 뿐이다. 만약에 색이 있다면 그건 녹조 현상의 결과이지 정상적인 바닷물은 아니다. 이는 햇빛 자체가 우리가 보듯 무색투명하지 않고 햇빛 속에 포함된 다양한 빛의 파장의 길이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다. 다양한 지식과 공부가 되어 있는 이 저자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햇빛을 프리즘을 통해서 갈라보면 무지갯빛이 드러난다. 사실 태양의 백색광은 모든 파장의 빛이 합해져서 생겨난 것이다. 이들은 기본적으로 파란색 쪽으로 갈수록 파장이 짧고 붉은색으로 치우칠수록 파장이 길어진다. 이런 혼합광인 태양빛은 지구의 대기권을 통과하는 중에서 대기 중의 작은 입자들에 의해서 각 파장의 빛들이 부딪혀서 산란이 된다. 파장이 짧다는 것은 에너지가 높다는 뜻이기에 같은 각도로 부딪혀도 더 강하게 반발한다는 뜻이 된다. 파란 빛은 파장이 짧고 에너지가 높기에 그만큼 대기 중에서 입자들과 더 강하게 부딪혀서 산란하며, 이렇게 부딪혀서 나온 빛이 다른 미세 입자들과 부딪히며 하늘 전체를 푸르게 물들이는 것이다. 사람의 눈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나타난다. 일반적으로 홍채 속의 멜라닌은 일종의 주머니 같은 구조물인 멜라닌 과립 속에 존재하는데, 파란 눈을 가진 사람은 멜라닌 과립 속에 멜라닌이 거의 들어있지 않아서 멜라닌에 의한 색은 나오지 않는다. 다만 빛이 홍채에 유입되는 경우에 멜라닌 과립의 미세한 구조에 의해서 파란색이 더 많이 산란되어서 눈이 파랗게 보이는 것이다. 백인들 중에는 종종 어릴 때 파란 눈이었다가 커서는 갈색 눈을 가지는 경우도 있다. 이런 경우는 어릴 때는 멜라닌 세포의 기능이 활발하지 못해서 홍채 속의 멜라닌 과립이 비어 있어서 파랗게 보이다가 성장하면서 멜라닌이 채워져서 눈 색깔이 갈색으로 변하는 것이다.
유전적인 이상으로 인해서 멜라닌 결핍증을 가지고 태어난 알비노 아이의 경우에는 이 <clears throat> 멜라닌 가림마저 없는 경우도 있다. 이 경우에는 빛은 홍채를 통과해서 곧장 안으로 유입되고 안구 안쪽의 혈관의 색이 비쳐서 눈이 붉은색을 띠게 된다. 하지만 알비노라고 해서 모두 눈이 붉은 것은 아니고 아주 옅은 하늘색 눈동자를 지닌 경우도 많다. 안구 안쪽에 혈관의 색이 비쳐서 붉은 빛을 띠는 알비노의 눈. <laughs> 사람마다 또 다양하고 특이하고 원래가 다수에 의해서 보이는 것들이니까요. 참 홍채, 그래서 홍채라고, 홍채, 눈의 조리개, 홍채의 일차적인 역할은 동공의 크기를 적절히 조절하고 눈 안으로 들어가는 광량을 조절해서 우리가 제대로 세상을 볼 수 있게 하는 것이다. 홍채가 만들어낸 구멍, 즉 동공은 눈 내부로 빛이 들어가는 유일한 통로이다. 눈의 내부로 들어가는 빛이 너무 약하면 사물을 구별할 수가 없고, 반대로 빛이 너무 강하면 눈이 부셔서 역시나 사물을 구별할 수가 없다. 따라서 빛이 약하면 홍채를 열어서 동공을 크게 하고, 빛이 강하면 홍채를 닫아서 동공을 줄여야 눈이 본래의 기능을 수행할 수가 있다. 그래서 선천성 무홍채증, 즉 홍채가 없이 태어난 아이들이 백내장, 안구 진탕증, 망막중심 오목, 미형성 등으로 시력이 나빠지는 것은 이 때문이다. 홍채가 빛을 가르고 조절해주지 못하니 과다한 자외선에 노출된 수정체는 백내장이 생기기 쉽고, 밝은 곳에서는 눈부심이 너무 심해서 자꾸만 눈동자를 움직이다 보니 안구 진탕증이나 눈동자의 떨림 증상이 심해진다. 또한 동공을 통해서 들어온 빛이 한 점에 모여서 망막의 중심 오목을 형성하게 되는데, 홍채가 없는 경우에 동공이 늘 크게 벌어져 있는 상황이 되어 초점이 잘 맞지 않게 되므로 망막 중심 오목의 형성에도 문제가 생긴다. 홍채는 단지 빛을 가려주는 커튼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다. 빛은 세상을 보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이 빛을 제대로 조절하는 일이다. 이처럼 홍채가 중요한 것은 동공을 형성하기 때문이다. 동공의 색은 누구나 검다. 정확히 말하면 동공 그 자체는 원래 투명하지만 눈 내부는 일종의 암흑 상자이기 때문에 내부의 어두운 그림자 때문에 검게 보이는 것이다.
눈은 색은 달라도 동공의 색은 모두 검다. 눈의 색은 동공의 색은 전부 다 검다. 색은 내부의 어떤 고유한 눈색을 만드는 것이 동공을 제외한 홍채라는 것은 컬러 렌즈에서 <clears throat> 분명히 드러난다. 컬러 렌즈라고 해서 모두 색이 있는 것이 아니라 동공이 위치한 가운데 부분은 투명하고 가장자리 부위만 색이 들어가 있다. 그래서 파란색 컬러 렌즈를 착용하더라도 세상이 파랗게 보이지는 않는 것이다. 투명해서 내부가 비치는 동공의 이런 특징은 순식간에 귀여운 아기를 사다리처럼 보이게 만드는 적목현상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 이는 어두운 곳에서 플래시를 터뜨려서 사진을 찍을 경우에 이미 열려있던 동공 안쪽에 순간적으로 강한 빛이 들어오면서 투명한 동공을 통해 눈 내부의 혈관이 직접 비치면서 나타나는 현상이다. 이때 붉은 눈은 눈동자 가운데에 동그랗게 만들어진다. 사람의 눈은 홍채 주름이 원형으로 배치되어 있어 동공이 동그란 모양을 띠기 때문이다. 하지만 모두 그런 것은 아니다. 고양이의 경우에는 세로로 길쭉한 동공을 가지지만은 양이나 염소의 경우에서 째진 동공을 가지기 때문이다. 동공의 모양은 동물의 습성과 관계가 있다. 미국과 영국의 연구팀 동물 214종의 동공을 분석한 결과 양이나 소, 말 등 초식동물은 좌우 시야를 넓혀서 사냥꾼을 감시하고 눈부심을 방지하고자 가로로 길게 찢어진 동공을 가지는 경우가 많았다고 발표했다. 초식동물의 가로 눈이 정찰용이라면 고양이의 세로로 길쭉한 동공은 감시용이다. 고양이는 세로로 긴 동공을 가지고 있다. 아주 어두운 곳에서는 이 동공을 크게 확장시켜서 눈동자 전체가 동공으로 보일 만큼 크게 확장시킬 수도 있고 빛이 있는 곳에서는 가늘게 좁혀서 초점을 맞추기 용이하다. 게다가 세로형 동공과 가로형 눈꺼풀의 조합은 눈꺼풀을 내리끼는 위치를 조절하여 아주 세밀하게 빛의 유입을 조절하는 것이 가능하다. 거의 눈을 감고 있는 듯한 경우에도 동공이 완전히 덮이지 않아서 움직임을 감시하는 데 매우 유리한 눈이다.
빨간색으로 팍 붙인다. <laughs> 됐다.